집에만 있기 너무 심심하니까.
이백사십 팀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온대.
쟤만 노려, 쟤만 노려. 갓김치 맛집이야. <laughs>
하병!
저희는 오늘 어디로 가자?
인스파이어 리조트.
여기가 인천공항 근처에 생긴 곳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연휴가 또 이틀이 또 남았으니 집에만 있기 너무 심심하니까 한번 어디를 가볼까 하다가 여기를 배수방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제 가족들이랑 아이파크몰을 다녀왔거든요, 용산에. 요게 파는 거야. 두바이 찹쌀떡.
찹쌀떡?
음!
맛있지?
음! 우와! 진짜 맛있다. 진짜 두바이 초콜릿 맛이네?
떡의 달달함도 맛있고 초콜릿 달달함도 맛있어.
음! 음! 계속 흘려? 다 흘렸어. 어떡해? 헤. 휴게소. 예. 배가 고픈 게 아니라 단 걸 먹어서 라면이 먹고 싶어.
맞아, 배 허해.
그지?
어.
헐.
세트.
이런 해장라면이 안 돼. 떡만두도 안 돼?
안 돼.
그럼 나 계란라면. 와우, 라면. 라면 진짜 맛있는데?
아, 그래?
어제 라면 먹방을 보고 자가지고 히밥 너무 먹고 싶었어, 이게.
누구? 아, 음. 아, 돈까스 완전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완전, 완전 괜찮아. 음, 음, 음.
맛있어?
먹어봐.
음.
이거는
빵은 못 참지. 밤빵이래, 밤빵.
밤빵?
어. 밤빵을 한번 먹어볼까요? 오, 따뜻해, 따뜻해, 저기요.
따뜻, 따뜻해?
처음엔 요거. 음. 음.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음. 아까부터 맛있고. 요건 뭔가 고구마 느낌인데? 우와, 이거 완전 고구마잖아. <gasps> 자기야, 이게 존맛이다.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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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냥 진짜 생 고구마가 그 삶은 고구마가 들어간 느낌?
응, 응, 응.
우리 옛날에 고등학생 때 그 상록수역에서 고구마빵 팔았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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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그거 먹었던 그런 맛이다.
응.
그때 고구마빵이 또 유행이었어가지고 역 앞에 고구마빵을 거기서만 팔았거든요.
유행이었지.
그래서 항상 배수방이랑 가가지고 그거 먹었는데.
맞아.
그때가 몇 년 전이야. 한 십몇 년 전인데도 아직도 그게 생각난다? 아, 이것도 궁금했어. 음! 얘는 쫀득이야.
응.
쫀득쫀득한 찹쌀? 이것도 특이하게 생겼어. 응? 뭐지?
별로야?
맛 표현을 못하겠어. 자기가 해봐.
모르겠지?
어, 모르겠네.
진짜 아무 맛도 안 나지?
음.
진짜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쫀득쫀득해요 그냥. 근데 맛있다.
음.
평택휴게소 약간 맛집인 것 같아. 라면도 진짜 맛있고 라면이 무슨 삼 분? 삼 분 컷이야. 나보다 더 빨리 끓이시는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이제 다시 떠나볼게요. 냐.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가 인스파이어예요. 와 진짜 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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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되는데? 여기는 수영장이에요. 캐리비안 베이 미니 버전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이런 미끄럼틀은 아예 운영을 안 하고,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애기들 진짜 많고. 저희 지금 수영을 하고 왔는데 여기 뭐 수영할 것도 없어, 그지? 수영할 것도 없고 그냥 그 튜브 타고 이렇게 흘러서 돌아다니는 그런 거밖에 없어서 맥주를 먹으러 <laughs> 왔습니다. 근데 그런 거 치고 입장권 좀 비싸긴 하다.
엄청 비싼 거지.
응.
어.
체크인 시간이 앞에 이백사십 팀이 있는 거예요. 근데 대략 후기를 보니까 그게 한 두세 시간은 기다려야 된다고 하길래 들어온 건데, 근데 진짜 불편한 게 락커가 없어요. 아, 락커 조그마한 거 야, 어, 밖에 빌려주고 탈의실이 없고 샤워실도 따로 없어가지고 화장실에서 갈아입어야 돼.
락커 있는데 탈의실이
그게 너무 불편해. 근데 그거 빼곤 괜찮은 것 같아. 놀 거, 놀 거 없는 거 빼고.
작아 너무. 그럼 없는 거잖아.
그지? 드디어 체크인을 했습니다. 선타워 스위트룸이고 여기 한 이십사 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어, ocean view야 자기야?
그러네, 오션뷰네?
Ocean view야! 지금 갯벌이 된 것 같은데. 저기요, 잘 예약했다. 베스방이 아주 서치를 잘하거든요. 여기는 룸입니다. 요렇게 생긴 룸. 화장실도 깔끔. 역시 새로 생긴 데라서 인테리어는 뭐 완전 괜찮은데? 근데 이거 우리가 까먹어야 되는 거야? 칼이 없는데 요런 걸 줬다는 게 좀 의아하긴 하지만 룸은 너무 예쁘네요. 예약 잘해줘서 감사합니다.
뭐냐.
지친다. 그거 놀았다. 레스토랑을 예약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브라스라리 일칠팔삼. 어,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이저 메인 리조트.
근데 여기 이렇게 코스로 먹는 거야? 좋았어. 베스방이 좋아하는 식전빵이 나왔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빵. 빵돌이야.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짱인데 김부각을 잘라서 같이 먹으라는 거 아니야?
<laughs>
네? 네. 대구.
대구 맞아. 대구 뭔데?
이거 대구 맞나? 맞나? 대구 뭘 시켰는데 아니면 살이 들어가 있는 건가? 일단 몰라. 그냥 일단 먹어. 음.
센스 있네. 먹을 줄 알아야지.
되게 감자 샐러드 같은데 향이 난다?
터지잖아.
음. 난 이게 더 맛있는데? 아우, 재밌네 이거. 얘가? 라, 뭐, 얘가 무슨 파스타였어? 무슨 파스타고? <laughs> 이게 삼치?
어, 어.
와, 크다. 근데 양이 진짜 많다.
와, 왜 이렇게 많아? 뭐 네 개 시켰는데 메인. 큰일 났네.
이거 먹었어, 버섯? 이거 새코, 새, 새, 뭐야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음, 음, 이거 진짜 잘했다. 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오, 이거 맛있다. 어. 이거 딱, 딱 자기 좋아하는 스타일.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우와, 이게 뇨끼야?
음.
대박. 이게 스테이크, 스테이크 양 왜 이렇게 많아?
아, 스테이크 왜 이렇게 많아?
야, 우리 거의 돼지야, 자기야.
큰일 났다.
<laughs> 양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 와, 오늘 배 터지게 먹겠다.
그러니까 걸어야겠다. 다 먹고.
완전 오히려 좋아.
음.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십팔만 원 나왔어. 호텔 치고 가성비가 너무 좋다. 짠! 기프트 샵도 있어. 본인 취향이신가 봐요.
귀여워.
<laughs> 진짜 본인 취향인가 봐.
귀여워. 뭐냐 이거?
<laughs>
어. 이거 봐봐. 이렇게 나온대.
아니, 요즘 이런 게 유행이래.
이거 하나 먹어보자. 새콤해야.
새콤이야.
<laughs>
얘는 달콤이야.
달콤향.
<laughs> 하나 사갈래?
<laughs> 아, 그러네. 그래.
오픈해, 오픈어.
아, 사과.
이거 사자.
그래.
됐어.
응.
잘하지?
오. 오. 진짜 개똥이다, 개똥. <laughs>
와, 진짜 웅장 그 자체다.
와.
오, 내려오네. 멋있다. 석양인가, 석양?
어, 그런 거 같아.
엠제이 빠라니.
<laughs> 럭키 비키잖아.
민지 빠잖아. <laughs> 럭키비키잖아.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와. 와. 대박이다. 요거 한번 궁금해서 먹어보려고요. 지금 씻기 직전에 헤어밴드 이렇게 다 하고 갑자기 이 닦기 전에 생각이 나버렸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음.
<laughs> 별로다, 별로다. <laughs>
음!
맛있어?
뭐야! 완전 맛있는데?
맛있네.
새콤달콤 맛있는데 식감이 특이해.
음.
새콤달콤은 약간 더 질기잖아. 딱딱하고.
조금 더 부드럽게 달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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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컬러별로 맛도 좀 달라요. 근데 약간 진짜 이름이 수수깡이라 그런가 진짜 수수깡 느낌이네.
아, 맞아.
음, 맛있는데? 칼로리 나쁘지 않아.
몇이냐?
몇일 것 같아? 다 먹으면.
이백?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백육십.
음, 괜찮네. 되게 중독성 있는 맛이네, 이거.
음!
이게 유행이야?
음!
음.
옛날. 모닝.
Good morning.
저는 지금 스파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개인 룸으로. 화장실도 이렇게. 요로롱. 잘 받고 올게요. 마사지 끝. 너무 개운하다. 얼굴이 팅팅 부은 것 같아. 밥 먹으러 갈게요. 칼국수 집으로 왔습니다. 자기 뭐 먹을래? 배가 너무너무 고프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맥주 먼저. 아, 사골 칼국수랑 얘는 만둣국.
음, 사골 칼국수. 만둣국.
후추 넣어서 먹자.
만두. 후추, 후추.
내 것.
후추.
<laughs> 후추 덩어리다. 한 잔이야.
<laughs>
와.
맛있지? 국물 찐이지?
역시 후추가 좀 들어가야 돼.
맞아. 필수지.
단무지를 진짜 안 먹잖아, 내가.
어.
만두 먹을 때 먹어.
왜?
아까 만두랑 잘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밀가루랑 탄수 덩어리네, 우리. 자기의 최애 공간이네. 여기 술 파는 데인데 너무 예쁘게 잘 해놨어. 헐, 이것도 있어. 켄달 제너.
아, 진짜?
이거 구하기 힘들어. 몇 개 산 거야? 슈루루. 일로 살살 옮겨야 돼, 옮겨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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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쟤만 노려, 쟤만 노려. 자기야, 딴 거 다 필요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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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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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씨.
저기 손잡이를 걸면 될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 진짜 우리 이거 다 왔다. 손잡이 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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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자. 나 이거 뽑을 때까지 안 간다. 에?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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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laughs>
야, 와, 이렇게 힘이 없다고?
민지야, 진짜, 진짜 택도 없게 한다, 진짜.
얘를 맞춰가지고 자르는 것 같아.
가봅시다.
아!
아!
잘해, 잘해. 열심히 해봐.
아!
자기가 쏴봐야 알 것 같아.
네, 상관없으세요. 네, 지금
어디 맞았어?
아, 뭐야!
떨어졌어.
자기 사격 잘한다며.
아, 이거 달라.
실망적.
자기 짱 잘해.
<laughs> 애가 너무 귀여운데.
집에다가 놓을 거야, 소파에다가.
알겠어. <laughs>
뭐야?
아,
우와, 대박이다.
멋있다.
우와. 네, 여기는 우주입니다.
코스모 스테이션이에요.
여기는 우주입니다.
<laughs> 와, 진짜 이뻐. <laughs> 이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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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좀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오, 이거 뭐야.
우와, 무섭지?
오, 무섭다.
야, 여기 좀 무섭다. 우와, 무서워. 이거는 좀 무서워. 나 갈래. 무서워.
<laughs> 아, 이거 심해래, 심해, 여보. 여보, 여기 봐봐. 여보, 어디가? 민지야, 어?
갈래.
왜?
무서워.
무서워? 가자. <laughs>
와. 응? 여기가 푸드코트인데요. 와. 그냥, 그냥 기본 푸드코트 생각했는데 이게 뭐야.
나도.
야, 무슨 진짜 홍콩이야, 여기. 뭐야. 푸드코트에 이렇게 있거든요. 다다미 분식이랑 피자랑. 와, 근데 유명한 데 많아. 우물집, 온천집도 있어. 이게 무슨 푸드코트야.
<laughs> 야, 큰일 났어, 민지야. 이 건물은 끝이 없어.
너무 지치고요.
힘들어요.
일본 여행 온 것 같고요. 너무 힘들고 옷도 갈아입었어, 편하게.
오늘 망고, 망고 먹겠어.
일단 밥 먹으러 갈게요. 스키야키. 맛있겠다. 음, 맛있어. 역시 우리나라에서 먹는 일식이 맛있어.
맞아.
모듬오뎅. 진짜 일본식이다, 자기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완전 일본 오뎅이잖아.
응.
음. 근데 여기가 갓김치 맛집이야. <laughs> 갓김치 진짜 맛있어. 딱 적당히 잘 익었지.
응.
와, 피자 비주얼이 미친 거 아니야, 자기야? 우와.
음.
음, 맥주 왜 안 파는 거야?
그러니까.
와, 대박인데?
음.
음.
와, 끝에 이거 대박이네, 이거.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게 뭐야?
완전 맛있어, 먹어봐. 베이컨. 대박이지.
진짜 대박이다. 이 끝에가 진짜 대박이야. 피자 먹고 속이 니글거려서 김치전골 먹으러 왔어요.
<laughs>
먹는 거야, 흘리는 거야? 나이스.
완벽해.
완벽해.
<laughs>
비주얼 미쳤다. 김치전골. 너무 배운 사람이지.
음.
느끼하니까 한식으로 속을 달래러 왔다는 거잖아.
음.
어때?
어, 달래진다.
명란 계란찜.
손가락 같아.
손가락이라니. <laughs> 진짜 짜증난다. 진지한 가이시.
음.
자기야, 핑크색 소세지 햄같이 생겼다.
맞아, 핑크림 같다.
내 최애 계란찜. 옛날에는 밥 반찬으로 계란찜을 해주잖아, 엄마가.
맞아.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왜?
아니, 계란찜이랑 밥이랑 안 어울리는데 자꾸 밥이랑 계란찜을 먹으라고 하니까. 그래서 엄마한테 투정 부렸었거든? 아니, 계란찜이랑 밥이랑 안 어울린다고 막 이러면서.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런지 이해가 안 가.
그러게, 나도 이해가 안 되네.
그지?
어.
내가 그 식감에 되게 예민했었던 것 같아. 포슬포슬한 이 계란찜이랑 밥이랑 안 어울린다 생각했어.
아, 아, 귀여웠네.
음. 나는 좀 키우기 힘든 딸림, 딸림이긴 했어.
어.
우와, 우와, 제대로 된 밥을 먹겠는데? 체크아웃하고 밥 먹기. 부으셨네요. 어제 또 술을 많이 잡수셨나봐요. 드세요.
네.
와우. 맛있겠다.
쌈이 좀 먼가?
뿌려주세요. 우와. 스톱 스톱. 짱이다. 이거 먹고 싶었어. 여기 쌈에다가 이렇게 올려. 왠지 갈치속젓이야.
어.
애호박. 음. 역시 밥이 맛있어야 된다니까.
<laughs> 맞아.
스윗한 베스방. 생선 발라주는 남자야. 생선 바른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기분이가 좋네요.
<laughs>
밥도 맛있고.
우리 어떻게 호텔 밖을 한 발자국도 안 나올 수가 있지?
되게 할 게 많긴 했어.
어, 너무 할 게 많았어.
음.
어제 만 오천 보를 걸었어요. 만 오천 보 실화야? 진짜 재밌었어.
음.
여기 완전 찐맛. 너무 맛있다. 예.